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진우입니다. 자, 오늘 솔레이어 코인을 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오늘은 그래도 예, 오랜만에 좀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연이어서 말씀드리는 게 우리 솔레이어가 이번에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여기까지 가는, 그러니까 우리 분, 여러분들 평단가가 좀 깔려 있는 요 가격대까지 가는 거는 좀 이제 쉽지가 않다. 예, 미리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흐름이 나와줬고, 상승분은 싹 다 이제 반납이 좀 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상승 divergence가 좀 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이죠. 여기는 저점이 캔들은 낮아지고 있는데, 이제 이걸 우리가 상승 divergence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라는 거고, 저는 이 추세가 돌아가는, 예, 이 추세, 추세가 돌아가는 과정 안에 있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요. 계속. 이 장기 이평선일수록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슷하게 가면 좋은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만 이게 뭐예요? 이렇게 가야지만 정배열이에요. 정배열. 그쵸? 그럼 이 장비, 장기 이평선은 굳이 이렇게 돌릴 필요는 없어요. 비스듬하게만 가도 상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완전하게 돌리면은 이제 대폭등으로 날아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지금 우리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제 이게 언제 나오냐라는 걸 많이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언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재료, 얘네가 준비하고 있는 그 재료, 호재, 이게 언제 터지는가를 따져봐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알 수가 없겠죠. 예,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여태까지 경험상으로 예측을, 추측을 해보면서 해볼 수가 있는 게, 그리고 성공 사례가 많죠. 해볼 수가 있는 게, 자, 이때 당시에 이미 결과가 나왔습니다. 얘네가 락업 해제라고 하는 것이 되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강하게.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때 상승은 무엇으로 설명을 하겠는가? 당연히 이유가 있었습니다. 재료가 있었고 그에 따른 기대감이라고 하는 포장이 있었고요. 그러면은 이 이유들이라고 하는 것은 있었지만 지, 진짜 상승의 이유는 락업 해제예요. 해제. 이거예요, 이거. 락업이 해제. 자, 재단과 세력 애들의 물량이 풀릴 거니까, 물량이 풀린다라는 것은 얘네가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소리니까 여기에서 매도를 절대로 안 하죠. 올리고 털고 끝냅니다. 예, 주식에서의 우리의 보호예수 물량처럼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떨어졌어요. 락업 물량이 그 다음 일정은 언제일까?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있었죠. 그쵸? 우리 구독자분들 있었어요. 있었는데 왜 안 올라갔어요?
이건요, 이 재단과 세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누구의 물량이냐, 얼마나 풀리냐가 중요해요. 많이 풀릴 때일수록 또 중요한 인물이 물량이 풀릴수록 당연히 올리고 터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 요거를 우리가 잘 확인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그게 언제인지를 볼 필요가 있고, 또 지금은 소각에 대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얘네가 그때 가서 대형 에너지 기업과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전기차 그리고 탄소 배출권 이런 식으로 이제 호재를 하나씩 하나씩 풀 거란 말이죠. 그때 상승의 재료로서 쓰는 거예요. 아까 봤던 특정 이유, 예, 이런 게 필요하긴 합니다. 명분이 필요하긴 해요. 개미들이 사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소각은 언제 하며 얼마나 언제, 그죠? 그 다음에 락업은 언제일까? 소각을 한 다음에 락업을 하지, 락업 해제가 해, 되게 되면은 더욱더 파급력을, 파급력이 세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에 따라서 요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요거에. 여태까지 그렇게 잘 해왔고요. 그걸 알아야지만 물리지 않습니다. 칼 같은 매도가 가능해요. 네, 일단 근데 이제 그런 거 제가 우리 영상에서는 공개를 좀 못하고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 소통방에다가 혹은 예, 문자로 전부 이제 발송 진행 도와드립니다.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등록되어 있는 분들만 제가 전체 발송을 일단 했으니까 여기 확, 번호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육오이팔 육이공이 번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 어, 스팸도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나는 소통을 한 적이 없다, 나는 아직 안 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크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솔이라고 기존과 동일한 방법입니다. 한 글자 저한테 지금 남겨주시면 돼요. 예, 남겨주시면 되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문, 이 정보들 제가 따로따로 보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설명드릴 세 가지 매집을 해야 될 코인에 대해서도 함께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꼭 챙겨 가셔가지고 진행하시기 바라고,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기 바라고, 그리고 그래서 수익 보시고 영상 많이 보시고 통해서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즉 저는 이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뜻이니까 돈을 받는다 오해를 하시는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도 예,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하다고 하는 인물들의 지갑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스틴 선이고요. 당연히 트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아서 헤이즈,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창펑자오, 샘 뱅크맨, 그리고 앙드레 코르네, 수주, 기타 등등 많은 인물들의 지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서 헤이즈의 지갑을 검색하고 있고요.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 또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얘네가 어떠한 포지션을 가져가며 그리고 고래들의 지갑 이동, 이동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on-chain 데이터를 자주 확인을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매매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들어가시기보다는 비트코인을 매수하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는 유튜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잡자 말씀을 드렸고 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죠. 트론입니다. 트론은 이때 제가 좀 언급을 드렸고 갈 수밖에 없다. 왜? 토큰에서 코인이 된 거예요. 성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때 당시에 제가 저런 정보들 함께 전-, 넘겨드리면서 알려드리면서 예, 이때 수익 잡고 그 다음에 지금도 조금 가지고 있죠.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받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있죠. 나쁘지 않고 다시는 이 가격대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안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여러 가지 카일 데이비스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최근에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이들 말고도 유명한 사람들 말고도 고래들의 이 on-chain 데이터 움직임 상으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 코인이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 과거와 유사한 흐름. 어떤 과거? 폭등했던 코인들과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했던 구독자분들이 그때 당시에 가져가셨던, 예, 코인들이고, 그리고 인증을 해주셨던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예, 이렇게 좀 다양하게 많이 남겨주셨는데 지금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예, 지금 이런 코인들을 사면 안 되겠죠. 고점에서 사도 좋은 코인들이 있지만 자리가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예, 문자 그리고 소통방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예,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셨던 것 같이, 예, 락업 해제 일정과 그리고 소각 여러 가지, 그리고 예, 뉴스 기사가 나오기 전이죠. 이런 거 나오게 되면은 이미 상승을 해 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들은 역시나 이번에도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도 저한테 수익 인증을 해주실 수 있은 그런 정도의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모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코인들처럼 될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예, 요거 똑같이 기존과 동일하게, 예, 저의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함께 소통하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알려드렸던 것처럼 여기 등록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으로 지금 그 세 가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먹을 것들, 크게 아니죠. 짜잘짜잘한 게 아니라 크게 먹을 것들, 주력으로 먹을 코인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따로 주력이라고, 예, 따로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관리를 따로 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일정, 그리고 매집을 해야 되는 자리들, 그리고 상승 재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까지, 예, 요거 제가 상세하게 적어서, 예, 요런 형식으로 쉽게 보내드리고 또 추가적인 자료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주력 지금 여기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으로 남겨서 챙겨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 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이에요. 수익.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제 영상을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죠. 그래서 결국에 저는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제 영상이 좋은 영상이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력 꼭 챙겨가서 수익 많이 보시기 바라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